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창으로 송어를 잡으러 가볼 거예요. 우리 가족 모두 처음 해보는 경험인데 너무 기대되는 하루예요. 그럼 함께 평창 송어 축제 보러 가시죠.
고마워.
응, 고마워요. 어우, 다 먹었다, 만세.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 썰매도 있고 얼음 자전거, 얼음카트 등등 즐길거리가 많이 보이네요. 시간이 된다면 저희도 즐겨보고 싶네요. 이제 티켓을 사러 가볼까요? 축제 요금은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뭐 하러 왔어? 뭐 하러 왔어요? 물고기 뭐? 티켓을 사서 가야지. 티켓을 사서 가야지.
저희는 도착 시간이 늦어서 얼음 낚시 이용권만 샀어요.
한다운. 눈부셔? 다음에 너 선글라스 쓸까? 아이, 똑바로 써야지. 다시. 그렇지. 모자 안으로 넣어야지. 써보세요. 써보세요. 그렇지. 어, 됐다. 멋있네.
들어가는 길에 반대편에서 나오는 분들과 눈이 마주쳤는데 저희에게 낚시 도구를 주셨어요.
가자.
너무 갑자기여서 동영상을 찍지도 못했네요. 다시 한번 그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 한 번 더. 오, 미끄러, 미끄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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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갈까? 물고기 몇 마리 잡을 거야?
맨날 다섯 마리.
4마리, 5마리 잡을 거야? 가자, 물고기 잡으러 가자. 자, 이제 자리를 찾으러 가야지. 안으로 들어가자.
생각했던 보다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도 다행히 자리를 잡았네요. 이걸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laughs>
다 이렇게 자리를 맡아놓고 있어서 자리를 잡기가 힘들어. 하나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홍다온. 자, 이제 여기에서 물고기를 잡을 거야.
네.
알았지?
네.
다온이 안 빠지게 조심해.
네.
다온이가 해볼까? 톡톡톡톡톡. 이렇게. 그렇지. 꼭 잡고. 집어넣어야지, 집어넣어야지.
물고기가 안 보여.
기다려야 돼.
엄마, 물고기가 안 보여.
아, 기다려야 돼. 오래 기다려.
물고기가 왜 안 보여?
어, 화장하고 있어. 오래 걸려. 조금만 기다려. <laughs>
뭐야?
아, 괜찮아. 어때?
와, 그렇게 앉으면 안 돼.
다온이, 뭐 하고 있어?
다시. 다시, 너. 오, 잘하는데, 한다온. 물고기 잡겠는데?
물고기 있나? 물고기 있나? 없네. 아빠가 해볼까?
엄마 잡았죠?
뭐가 잡았어?
얼음 잡았어.
얼음.
<laughs> 아무래도 자리가 문제인 것 같아서 자리를 옮겨보겠습니다. 너, 우리 다른 데로 가자. 다른 데로 물고기 잡으러 가요?
네.
새로운 자리로 더 안쪽으로 옮겨봤어요. 과연 여기서는 잡을 수 있을까? 으아! 물고기 잡았다. 누가 잡았어? 누가 잡았지? 몰라? 갑자기 어디서 생겼지 물고기가? 물고기 만져봐. 어이 어이 어이구 어이구. <laughs> 조심해야지. 한다온, 물고기 누가 잡았어요? 누가 잡았어요 물고기? 아빠가 잡았어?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서 찍지를 못했는데 다온이와 아빠가 사 먹으러 간 사이에 옆에 계신 분이 잡은 물고기 한 마리를 저에게 주셨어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가는 길에 직원분께서 또 한 마리를 주셔서 두 마리를 가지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결국 이 자리에서도 실패해서 갑시다. 철수.
저희는 집에 가서 송어회 무침을 먹을 거라 먹을거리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둘러봤어요. 여기에서 회를 떠도 되지만 줄이 너무 길어서 근처에 있는 하나로마트에서 회를 떴어요. 가격은 마리당 7,000원으로 행사장보다 비싸요. 회를 뜨고 근처로 밥을 먹으러 왔는데 티켓 살 때 받은 지역 상품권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추운 날씨에 따뜻한 국물이 먹고 싶어서 간 건순대국밥도 정말 맛있고 대기어석 이화두구는 정말 맛있었어요. 혹시 여긴 가신다면 이건 꼭 드셔보세요. 이렇게 튼튼하게 저녁 먹고 집으로 돌아와 송어회 무침과 구이를 만들어서 야식으로 먹어보았어요. 평소 송어회 집에서 사 먹는 맛과 완전히 달랐어요. 정말 부드럽고 냄새도 없고 맛있어요. 이렇게 처음 얼음 낚시를 체험해 보았는데 비록 송어를 잡지는 못했지만 여러 좋은 분들 덕분에 즐거운 하루였어요. 앞으로 저희 가족 여행과 먹방을 올릴 테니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